먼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에게 시민 여러분께서 안동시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시민을 위해서 모든 시정을 펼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민들은 당장 필요한 것은 민생, 현안 문제에 대해서 너무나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와 함께 안동의 미래 비전을 동시에 설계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투트랙으로 동시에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안동이 새로운 안동이 되려면 잘 살아야 되잖아요. 지금 현재 여러 가지로 삶의 어려움에 봉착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인수위는 제가 가장 주안점을 둔 것이 공무원이 행복해야 시민이 행복하다. 근데 제가 단점이 있다면 공무원의 내부 조직의 특성을 잘 이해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외부에 있었으니까 내부적인 조직을 이해하지 못하는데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행정 경력이 풍부한 국장님 출신들을 최일선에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각 분야별 전문가를 배치를 했는 거죠. 현재 많은 부분에서 도움을 받았고 지금 현재 인수위 활동을 하면서 현장 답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즉석에서 해결한 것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 인수위원들은 인수위 활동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제가 시정을 우면하면서 자문위원회로 다시 이어져 갈 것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이분들이 오셔가지고 현장에 관한 문제를 많이 이해하고 많이 해결을 해 주셨기 때문에 좋은 성과가 있었지 않나. 그래서 다른 인수위원회와 차별되는 것은 여기는 완전 실무형 인수위원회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즉각 즉각 해결을 해야 되는 것이지 장밋빛 비전만 제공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까지 공무원들이 어떤 생활을 해왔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많은 시민들은 상당히 불편해하고 있거든요. 이 불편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공무원들은 좀 힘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불편 문제는 단기간에 저는 끝이 난다고 봐요. 지금 현재 농촌에는 물이 없어서 모가 타고 있잖아요. 이런데 우리가 속도 조절을 논할 수 없잖아요. 지금 절박한 상황이거든요. 하루 빨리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시민이 행복한 그러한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 최근에 인수위원회에서 현장에 가서 여러 문제를 지적을 했어요. 그 다음날 즉각 즉각 해결이 돼요. 그래서 제가 공무원들에게도 너무나 감사의 뜻을 표시했고 시민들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부담으로 생각하지 말고 공무원의 본연의 임무가 시민에 대한 행정 서비스예요. 서비스는 뭐냐? 시민이 원하는 것을 빨리 해주면 돼요. 시민은 큰 것을 원하지 않아요. 거기에서 행복감을 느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런 것이 잘 되지 않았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열심히 노력하면 오히려 그것이 행복해질 거다. 그래서 지금 속도 조절의 문제는 현안이 너무 시급한 문제가 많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하면은 나중에는 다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 가면은 속도 조절은 자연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상당히 공무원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 제가 취임을 하면은 역대 시장 중에서 가장 우리에게 잘해주는 시장이라고 느껴질 겁니다. 과거에도 제가 그런 경험을 했었고요. 왜냐하면은 공무원들이 일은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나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아야 되고 또 존경을 받아야 되거든요. 이러한 문화를 만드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수직적이고 권위적인 조직 문화에서 수평적이고 창의적인 조직 문화를 만들어서 스스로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자. 그리고 거기에서는 시장이 뒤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거예요. 가장 힘든 것이 공무원들이 일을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 감사를 받고 지적을 많이 받아요. 이제는 열심히 해서 지적받는 감사는 모두 시장이 책임지고 공무원 모두 직원들에게, 벌은 시장이 책임지는 이러한 문화를 만들어 나간다면은 공무원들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이 대접받는 그러한 조직 문화가 형성이 된다면 안동이 진정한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로서 행정조직의 혁신의 모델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공무원이 행복해야 된다는 것을 늘 강조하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이 소통이거든요. 지금까지 의회와 집행부 간의 어떤 갈등이 있었는 건 저는 소통의 부재라고 생각해요. 소통이라는 것은 어떤 업무적으로 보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더욱 중요한 것은 그런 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공무원과 의회, 공무원과 또 국회의원, 또 시장과 의회, 이런 소통이 자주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저는 월 1회 정도는 의원님들과 간담회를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들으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취임 전에도 이미 시의회 당선자들과 다 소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을 자주 거치게 되면은 불협화음이 없이 오히려 힘을 합쳐가지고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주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자주 만들려고 해요. 그렇게 되어야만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또 공무원들은 일을 하기 전에 또 의원님들과 미리 이런 일은 하려고 한다 정보를 먼저 주고 또 거기에서 좋은 의견을 받는다면 전혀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의원님들도 시민이 뽑아준 대표기관이잖아요. 집행부에서는 시의원님들을 잘 존중한다는 것은 결국은 시민을 존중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분들을 잘 존중해가면서 서로 소통하고 그분들의 의견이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인적 네트워크가 좋다고 해서 예산을 확보하는 시대는 지났거든요. 이미 예산 확보는 예비 타당성이라는 시스템에 의해서 하도록 되어 있어요. 즉 얼마만큼 예비 타당성에서 검사하는 항목들에 대해서 평가를 좋은 사업 아이템을 개발하느냐, 이게 첫 번째가 중요해요. 아무리 인적 네트워크가 좋다 하더라도 그런 아이템을 개발하지 못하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그런 아이템을 개발하는데 최선을 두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인적 네트워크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인적 네트워크도 상당히 많고 또 우리 안동 출신의 공무원들이 정말 많아요. 안동의 인적 네트워크가 저는 상당하다고 봅니다. 그분들과 잘 서로 협력을 한다면 그와 같은 문제는 기후에 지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지역에는 김영동 국회의원이 중앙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은 김영동 국회의원과 소통을 하면은 또 김영동 국회의원님께서 상당 부분을 해결해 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 가지 사업 아이템을 개발을 하고 기획하는 것은 우리 안동시 집행부가 하고 있지만은 또 중앙부처의 예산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는 국회의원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부분을 기획 초기부터 김영동 국회의원님과 상의해서 예산을 많이 확보할 수 있게끔 정보를 제공하고 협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대접받는 그러한 인사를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거는 어떻게 평가하느냐? 인사를 하게 되면은 항상 잡음이 생겨요. 아무리 좋은 인사를 해도 잡음이 생긴다는 것은 제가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이 아, 그 정도면은 괜찮다라는 평가를 받았을 때는 상당히 잘 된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떤 개인의 어떤 그런 영향도 중요하지만 조직 전체에 미치는 영향. 그래서 누가 봐도 아, 저런 분 정도는 승진이 되면 좋겠다. 또 저런 분 정도는 전문성을 살려서 그까이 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전체적인 여론을 들어가면서 합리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도 주장하는 것이 공정과 상식입니다. 그래서 공정과 상식에 입각해서 모든 인사를 한다면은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장 근본적으로는 일을 하려고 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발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게 될 것입니다. 공무원들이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것을 만들지 않으면 어떠한 일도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공무원의 조직을 혁신시켜서 그분들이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드는 것이 저의 첫 번째 임무입니다. 두 번째는 안동과 예천이 경상북도의 도청 이전으로 인해서 경상북도 성장 거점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행정구역 통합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행정구역 통합 없이는 어떠한 일을 해도 지속 가능한 도시로 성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지 않아야 될 것은 어떤 경우에도 제가 부정한 방법으로 청탁을 받고 일을 하는 것은 절대로 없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다음 선거를 생각하는 정치꾼이 되지 않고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정치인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역사에 평가받는 그러한 시장이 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든 일은 된다고 생각하면은 안 되는 일이 없고 안 된다고 생각하면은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말 중에 하나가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비가 온다. 왜냐하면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동 시민이 행복해질 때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면은 시민들도 만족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선거 전이나 이후나 시민들과 자주 소통해서 시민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더 많이 찾아서 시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시정을 운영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실도 1층으로 내렸습니다. 내린 이유는 시민들께서 아주 쉽게 편하게 찾아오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시장실 분위기도 카페처럼 바뀌게 될 것입니다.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가르쳐 주시면 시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시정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